남자가 진짜 피하는 여자 스타일, 사실 외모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예쁘든 안 예쁘든 이 특징이 있으면 매력은 바로 떨어져요. 첫 번째, 금전 기생형. 데이트할 때 한 번도 지갑 안 열고 심지어 선물도 한 번 안 하는 여자. 남자가 원래 다 내는 거 아닌가? 이 말이 나오면 이미 게임 끝입니다. 남자들은 본능적으로 파트너와 부담 사이에서 구분을 합니다. 계속 부담이 되는 사람은 옆에 두고 싶어 하지 않죠. 가끔은 밥 한 번, 커피 한 번 사주면 그게 훨씬 매력 포인트가 됩니다. 두 번째, 비교 중독형. 내 전 남친은 이거 해줬는데 친구 남편은 차 바꿔줬대. 이런 말이 나오는 순간 남자는 자존심이 내려갑니다. 비교를 당하는 쪽은 그걸 채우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차라리 멀어지는 쪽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비교는 사랑을 성장시키는 게 아니라 깎아내리는 칼이 된다는 걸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세 번째, SNS 과시형. 만날 때마다 사진 찍고 음식 나오면 먼저 카메라부터 들이대고 심지어 사소한 다툼이 있어도 스토리에 은근히 올려서 저격하는 스타일. 남자는 우리 둘만의 관계를 지키고 싶은데 모든 순간이 전시되는 것 같으면 피곤해집니다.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도 이런 피로감은 오래 쌓이지 못합니다. 네 번째, 과도한 의심형. 출근했다는 말 믿지 않고 위치 추적 어플 켜놓고 전화 안 받으면 다른 여자 만났지? 사실 남자가 바람을 피우지 않아도 이런 감시는 사람을 지치게 만듭니다. 사랑은 믿음이 없으면 유지가 안 돼요. 의심은 한 번 하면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결국 상대방을 멀어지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끝없는 불평형. 날씨 덥다고 불평, 음식이 짜다고 불평, 길이 막힌다고 불평. 이게 하루 이틀이면 귀엽게 넘어가지만 매번 이러면 피로감이 장난 아닙니다. 사람은 에너지가 좋은 사람을 좋아합니다. 함께 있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이 사랑받는 거고 기분이 나빠지는 사람은 피하게 돼요. 결국 중요한 건 외모가 아니라 함께 있을 때의 느낌입니다. 남자는 자기를 편하게 해주고 긍정적인 기운을 주는 여자에게 끌립니다. 아무리 예뻐도 위에 말한 특징이 있으면 매력은 급속도로 떨어집니다. 반대로 평범한 외모여도 분위기와 태도가 좋으면 오래 사랑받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본인이나 주변에서 이런 스타일을 본 적 있나요? 댓글로 얘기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